안녕하십니까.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. 오늘은 대신대학교 총장 최대해 목사님을 모시고 잠시 말씀 나누겠습니다. 목사님 안녕하십니까.
예, 반갑습니다. 목사님.
아주 목사님 머리가 하얗어요.
<laughs> 아이고, 고맙습니다.
<laughs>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는지 참 오늘 대신대학교 오늘 이토록 성장하기까지 우리 최대해 총장님의 공로가 대단하다고 칭송이 자자합니다.
아이고, 아닙니다. 고맙습니다.
이사장도 바뀌고 뭐 좀 그동안 많이 성장했지요.
예, 그런대로
어느 정도 됩니까?
사실 우리가 외국 학생이 이번에 한 300여 명 들어오고 해서 1000명대를 넘었었습니다.
예. 1000명대.
예, 원래는 학부 학생도 정원을 대학원 한 개 신설하고 학부 학생 34명 정원하고 해가지고 54명 4명 2025년도에는 또 정원도 했습니다.
정원도.
예. 아니, 뭐 그거는 입시는 또 뭐 해봐야 알겠지만 나름대로 또 학교가 우리 구성원들이 열심히 하고 또 이사회, 운영이사회, 재단이사회, 또 동창회, 지교회 목사님들, 장로님들이 또 많이 성도들이 도와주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예.
70주년 행사도 하시고 오늘 또 영남, 우리 총회가 거의 영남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.
그리고 이번에 특별히 또 영남 출신들이 막 임원이 많이 등장했는데 오늘 아주 대행사를 또 여기서 치르게 됐네요.
예. 아이고, 그래도 우리 학교를 후원해 주시고 또 많은 목사님들, 장로님들, 우리 당선되신 총회장님 비롯해서 임원님들 오셔서 너무 좋죠, 저희들이.
네. 그 최대 총장에 대해서 내가 일반 다른 신학교 총장들을 만나봤더니 그 일반 총장들하고 좀 다른 <laughs> 뭔가 아주 글로벌 아이디어를 갖고 계셔서 총장들 중에 첨단을 간다 뭐 이렇게까지 칭찬하던데요.
아이고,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렇죠. 아니요,
그 목사님은 그 지난번 우리 만났을 때 주셨던 말씀이 기억납니다. 그 목사님은 그냥 이렇게 우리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향해서 뭐 대학의 이미지를 넓혀가는 그런 뜻을 갖고 계시던데.
예, 지금 그 지방의 글로컬 대학의 글로벌 플러스 로컬, 얘가 글로컬인데 우리 대학이 그냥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우리 국내 학생들은 정원을 다 채우고 나머지는 외국 학생들은 바로 영어 트랙으로 우리 학교에 또 와서 공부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향으로 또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
예.
그래 하지 않으면 국내는 만학도들도 있지만 옛날에 뭐 30년, 40년 전에 20살 때 대학 들어가 하면 제가 이 농담으로 20대 대학 다니는 거 자랑하지 마라. 보통 50대는 60대, 70대 대학 다녀야지 100세 시대 살아가지. 뭐 20대 하면 대학 나왔는 거 <laughs> 올드 패션이다.
<laughs> 그렇습니다.
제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외국 학생들을 좀 많이 그렇게 하고 우리나라도 힘들고 어려웠을 때가 있었는데 동남아나 다른 지역에 있는 그 노동자들 또 우리가 선교할 수 있고 하나님 주신 정말 귀한 기회다 싶어서 정말 잘 섬기고 싶습니다.
요즘 대학들이 운영이 상당히 힘들다고 그러는데 대신대학은 뭐 그래도 좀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죠?
뭐 재정적으로는 뭐 그냥 우리 교직원들 그 월급 나가고 장학금 주고 하면 그런대로 잘 뭐 돼갑니다. 그런데 조금 여유가 된다면 좋은 기탁만 좀 들어오면 외국 분들, 예를 들면 사실 언론에 오신 분들, 신문이나 방송에 오신 분들한테 우리가 한 번씩 모시고 간다는 게 해야 되고 이래야지 학교가 돌아가는 뭐 이렇게 그게 더 소통이 되는데 그런 걸 못하니까 저도 사실 그게 좀 아쉽기도 해요. 왜냐면 학교는 좀 PR이거든요. 프로파간다 해가 선전이고 이런 게 있는데 그걸 잘 못하겠으니 행사를 그런 것도 잘 못하겠으니 그게 좀
그 이사장이 바뀌고 난 다음에 뭐 좀 새로운 그 뭐 좀 변화점이 오지 않겠습니까?
예, 이사장님이 뭐 앞에 우리 임 이사님도 참 수고도 많이 하시고 잘 하셨고요. 이사장님이 새로 바뀌고 난 후에도 또 전 이사장님은 전 이사님들 또 독특한 정체성을 가지고 잘 해주셔요.
대신대학교 총장 최대해 목사님이 계심으로 우리 교단의 희망이 되기도 하고 영남의 아주 그냥 신학의 보루도 되고 그래서 참 감사합니다.
아유,
네, 2024년 수고 많으셨으니 2025년에도 승승장구하는 대신대학교 최대해 총장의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목사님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했습니다.